안녕하세요. 삼성영어 셀레나 스타학원 엘리 원장입니다. 삼성영어 스타학원에서 학생들이 어떻게 영어를 하고 얼마나 행복하게 성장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공부일까요? 훈련일까요? 그동안 공부를 해오셨지요? 저희 삼성영어 셀레나 스타학원에서는 영어는 공부가 아니고 훈련이다 라는 슬로건 아래에 영어를 수영처럼 매일매일 훈련하며 체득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이 시켜서 하는 영어가 아닌 아이 자신이 학습의 주인공이 되는 자기 주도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삼성영어, 삼성영어 할까요? 이미 43만 회원이 선택한 삼성영어는 효과적인 파닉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청크를 이용한 300만 문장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개월이면 단어 읽기가 가능하고 5개월이면 문장을 읽을 수 있습니다. 12개월이면 청크를 이용한 300만 문장 만들기에 돌입합니다. 지금 삼성영어를 시작하면 3개월 후 영어를 유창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12개월 후 논리적인 에세이를 쓸 수 있습니다. 중3이 되면 수능 1등급 수준을 완성합니다. 일반적인 파닉스 교재와 삼성영어의 파닉스 교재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파닉스 교재는 단어를 통해 파닉스를 익히는 반면 삼성영어의 파닉스 교재는 철자 하나에 음가 하나를 대입하는 방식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 보는 단어를 만났을 때 철자의 음가를 대입하여 읽어볼 수 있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파닉스 교재 1에서는 자음 음가와 단모음 A, E, I, O, U가 만났을 때 어떻게 소리가 변하는지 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단어를 읽어볼 수 있도록 아래에 새로운 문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듣기를 통해 문제풀이를 하며 듣기를 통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daily test가 진행되고 2, 3일에 한 번씩 mini checkup 테스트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성취도 테스트를 합니다. 시험을 위한 시험이 아닌 복습과 성취감을 위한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Bag. Cat.
이와 같은 소리를 듣고 아이들은 쓰게 됩니다. 파닉스 2 교재에서는 단모음 음가와 비교하여 장모음은 어떻게 소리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고 장모음 음가를 훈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새로운 단어를 제공하여 배운 음가를 새로운 단어를 읽는데 적용할 수 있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문제풀이는 이와 같습니다.
파닉스 교재 3에서는 이미 1, 2권에서 배운 단어를 복습함과 동시에 새로운 음가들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어려워 보이는 단어들도 읽어낼 수 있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파닉스 5 교재에서는 이미 배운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읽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짧은 문장에서 긴 문장으로 어떻게 문장이 확장되어 가는지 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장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알아보며 chunk를 이용한 문장 학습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파닉스 훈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Let's get started.
T E T T T T T E T T T T N ten T E T T T T T A T T T T T P T T O T T T T tag team tub.
Very good.
아주 잘하지요? 스토리 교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작 동화를 스크랩하여 만든 교재로서 명작의 주인공들의 특징을 단서로 제공하고 명작의 주인공들을 알아맞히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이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흥미도를 높일 수 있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문장 학습 삼성영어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명작 혹은 재밌는 스토리 읽기로 문장 구조를 익힙니다. 풍부한 색감의 삽화는 아동의 인지 발달, 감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의미 단위 chunk 학습법으로 하나의 본문으로 4대 영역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 체크가 가능하고 효과적인 설명으로 99% 이해하고 습득할 수 있습니다. Chunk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hunk란 의미를 가진 말의 덩어리로서, 즉 원어민의 언어 구조로 나뉜 의미 단위를 말합니다. 나는 하루 종일 게임을 하고 싶어요. 나는 하루 종일 게임을 하고 싶어요. 이것은 우리말의 의미 단위이고 영어는 영어적인 의미의 의미 단위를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뭐뭐 하고 싶어요. 게임을 해요. 하루 종일. 이와 같이 나누어야 합니다. 그러면 I want to play games all day long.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학습법과 삼성영어의 학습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리말의 의미 단위로 생각하고 말하려면 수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게 되지만 삼성영어의 chunk 학습법으로 공부한 아이들은 단 3개의 chunk로 쉽게 문장을 완성합니다.
더불어 수식부 chunk까지 합치면 아주 풍부한 표현으로 변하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말할 때마다 문법적인 법칙을 생각해야만 한다면 자연스러운 말하기를 하기가 어렵겠지요. 하지만 삼성영어의 chunk 학습법으로 학습한 학생들은 핵심부, 시작부, 수식부 이렇게 단 3개의 chunk로 다소 어려워 보이는 문장도 쉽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삼성영어에는 시작부 chunk 100개, 핵심부 chunk 300개, 수식부 chunk 100개를 가지고 매일매일 연습하기 때문입니다. 단 500개의 chunk 조합만으로 300개의 영어 문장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놀라운 영어 비법은 오직 삼성영어에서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암기 위주의 학습은 지양하고 문장 구조 능력을 키워주는 chunk 학습법은 누구나 300만 영어 문장을 자유자재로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4대 영역을 한 번에 학습할 수 있어요. 더불어 에세이까지 쓸 수 있답니다. 삼성영어에서는 한 명의 학생을 3명의 선생님이 가르칩니다. 또한 1대1 개별 학습으로 이루어집니다. AI 원어민 선생님으로 복습을 하게 되면 문법적인 부분과 발음 부분을 체크해 도식화하여 보여줍니다. 이렇게 수료증도 수여됩니다. 실제 학생의 사례를 보자면 3월에 파닉스를 시작하면 4월 말에 다소 어려운 단어를 읽을 수 있게 되고 4월 말에 또한 듣고 다소 어려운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5월 중순에는 간단한 문장을 보고 영작을 할 수 있고 6월에는 chunk를 나누어 학습할 수 있습니다. 7월 정도 되면 해석지를 보고 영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13년 연속 교육 대상에 빛나는 삼성영어는 전국 43만 명의 수강생이 함께합니다. 항상 아이들의 즐거운 영어와 행복한 성장을 추구하는 엘리쌤이 있는 스타학원에 꼭 한번 들러주세요. 감사합니다.